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힘드림입니다. 겨울이 들어섰는데도 불구하고 날씨가 덥고 또 비가 오고 습도가 높습니다. 원래 건조한 겨울에 습도가 높은 거는 상당히 반가운 일이지만 어쨌든 겨울이면 좀 추워야 제맛인데 갈수록 조금 덥거나 그렇네요. 하여튼 뭐 기후 변화가 워낙 좀 큽니다. 요새 그에 발맞춰서 뭐 옷이라든지 잘 입으시고 또 건강해야 또 운동을 비롯한 또 다른 여러 가지를 원활하게 할 수 있으니까 건강관리 잘 하시고, 예. 오늘은 프리웨이트와 머신 웨이트에 대해서 잠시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뭐 인터넷 검색해 보면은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옵니다. 인터넷뿐만이 아니고 생활체육 지도자 자격증을 치기 위해서 공부를 할 때 그 족보, 저희 때는 족보라고 했는데 족보 이런 걸 보면은 이제 그 모범 답안 이런 게 나오죠. 보면은 머신 웨이트는 뭐 안정성을 높이고 초보자가 사용하기 좋고 뭐 어쩌고 저쩌고, 또 프리 웨이트는 뭐 기본 근력이 있어야 되고 테크닉적인 부분이 들어가야 되니까 숙련자들이 해야 되는 운동 뭐 어쩌고 저쩌고 라고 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게 사실일까? 글쎄요. 저는 딱히 그렇다고 보진 않습니다. 뭐 단순히 제가 확인한 바로만 해도 아무것도 모르는, 그다지 운동도 딱히 해본 적이 없는 20대, 30대 여성분이 역도를 바로 시작하는 경우도 많이 봤거든요. 특수한 케이스냐? 딱히 그렇지도 않습니다. 그냥 마음만 먹으면 하는 건데 딱히 특수한 건 아니죠. 본인의 선택이 그냥 우리나라 사회에서 특수하지 않다라는 뉘앙스를 줄 수 있겠지만은 그냥 본인이 하고 싶어 한 거고 하다 보니 잘 된 케이스, 잘 된 거거든요. 그냥 그러니까 누구나 시작하면 돼요. 머신을 잡든 프리 웨이트를 잡든 뭐 바벨 이런 거 잡든 본인의 선택입니다. 선택이고 사전적 의미는 크게 의미를 둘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맞지 않다라고 보거든요. <laughs> 제가 잘나서가 아니고 그에 대한 얘기는 또 나중에 한번 하기로 하고, 어쨌든 프리 웨이트라는 단어를 대표하는 단어들이라는 게 뭐 초보, 근력의 부재, 경력의 부재, 그리고 사고 방지를 위한 하나의 안전장치, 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요런 대부분의 것들이 보면은 제한적인 운동 환경을 제공하죠.
안 그래도 뭐 바벨을 들든 머신을 들든 단순 반복 운동의 연속인데 거기에다가 궤적까지 제한적이게 돼버리니까 사실상 큰 재미는 없어지죠. 그래서 헬스장에서 3개월 끊어놓고 2주일 <laughs> 나왔다가 안 나오는 이런 케이스도 생기고, 꼭 머신 때문이다는 아니지만은 머신이 그 역할의 한 축을 하는 것 같습니다. 반면 바벨은 어떤가? 바벨이라는 것은 상당히 그 포괄적인 의미를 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표적으로 뭐 역도, 파워리프팅, 크로스핏의 대표적인 종목들도 있고, 조금 더 바벨의 형태가 좀 달라지겠지만은 strongman도 하고 strongman의 종목들도 있고요. 그래서 굉장히 그 하나를 잘 배우게 되면은 그 연관되는 케이스가 많습니다. 그래서 다양하게 연관성을 좀 지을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좀 좋은 측면이 있죠. 그리고 또 하나 더 좋은 것은 바벨 운동의 대부분이 복합 다중관절 운동입니다. 하다 보니 같은 운동 시간에서 훨씬 더 많은 운동량을 제공하게 되죠. 제가 바벨 운동을 추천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인데, 시간이 많이 남아도는 사람이야 뭐 낮에 가서 뭐 두세 시간 <laughs> 넉넉하게 운동하면 되겠지만은 대부분의 직장인들이 짧은 시간에 운동 효과를 강하게 내기 위해서는 바벨 운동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특히 바벨로도 고립성 운동을 할 수는 있겠지만은 바벨 운동 이 종목이라든지 구성 자체가 대부분이 복합 다중관절 운동이기 때문에 뭐 하다 보면은 대부분의 시간을 큰 종목에 투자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이유가 저는 이제 추천하는 가장 큰 이유고, 그리고 바벨 운동의 핵심이죠. 무브먼트. 무브먼트라는 것은 정해져 있는 궤적을 따라가는 게 아니고 각자 개개인이 가지고 있는 특성에 따라서 근, 건, 인대, 뼈까지 포함해서 인체를 구성하고 있는 이 주요 기관들을 효율적으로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게 바로 바벨 운동의 핵심이죠. 그래서 요놈들 그 기관들의 움직임을 이용해서 근력 혹은 근육의 기능을 향상시키는 거죠. 자, 그래서 하지만 뭐 바벨 운동이 다 좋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머신 운동도 때로는 데 있어서 몸을 디자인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존재라고 생각하고 있고, 또 더군다나 제가 이제 뭐 운동한 지가 좀 되다 보니까 운동하다 보면 한 번씩 이제 부상, 큰 부상은 짜잘스러운 이런 일들이 생기기도 하는데, 그때마다 머신이 꽤나 큰 도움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재활하는 데 있어서도 비교적 안전한 범위 내에서, 그래도 제 개인적으로는 바벨 운동을 추천합니다. <laughs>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얻는 게 많아야 되겠죠. 얻는 게. 어느 운동을 하나 사람 몸이 반응하는 것은 정직한 건데, 조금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 바로 바벨 운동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그렇다고 저는 어느 운동이 잘못됐다 잘됐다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개인의 기준은 항상 다른 거니까. 어쨌든 저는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즐기면서 또 많은 것을 얻고, 그리고 많은 시간을 사실은 체육관 밖에서 보내야 되고, <laughs> 체육관 밖에서는 인생 전체에 있어서 얻을 게 훨씬 많으니까. 어쨌든 제 생각은 여기까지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또 많은 성과 올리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